희망재단 김범용 상임이사입니다. 이렇게 바쁜 월요일 날 저녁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부천을 움직이는 하는 인사들이 오셔서 전부 일일이 소개를 드려야 될지.
이 자리에 모시게 돼서 저는 참 감개무량하고 정말 가슴이 벅차고 떨립니다. 정말 이제 갓 시작하는, 거의 처음이다시피 시작하는 이제 3년째 되는 그런 재단입니다. 그렇지만 3년 동안 후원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발기인으로 또 함께 해주시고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역재단은 선한 뜻을 가진 많은 단체를 지원하는 재단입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것이 성숙하지 못한 단계라서 그렇지만은 그 뜻이 이 지역에서 이루어지리라 저는 생각하고 또 그 일에 매진하기로 여러분한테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 싶고 여러분들을 친구로 모시고 싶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카고대 연구 결과를 보고 왔는데 제가 기부한 사람들이 기부를 정기적으로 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사망률이 2배가 낮다고 합니다.
이사장님, 이렇게 총대 매시고 모든 그 부천 시민들을 기부천사로 만드는 일에 앞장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하나 감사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정인조 이사장님께서 우리 저에게도 후원금을 주신 거예요. <laughs> 도대체 아주 꼭 필요한 곳에서는 항상 기부의 손길을 정말 내주시는 그런 이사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시작한 기부와 봉사의 문화가 우리가 가장 염려하고 걱정하는 빈곤과 양극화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아마 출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기부를 좀 했어요. 예, 돈이 없어서 많이는 못하는데 3년째 제 월급에서 끝절을 계속 제가 하고 있습니다. <laughs> 희망재단에다가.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셔서 우리 부천에 어렵고 소외받는 사람들에게 큰 희망을 나누고 계십니다.
안 쫓아내고 저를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기 걸려있는 작품들이 전부 팔려나가서 희망재단이 뜻하는 바 아름답고 좋은 일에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